아이고 배부르라.
우리 홍보지.
아유 설렜네. 아버지 전화 더 드려야겠다.
그
아이고, 그래, 희연이가.
예, 아버지. 별일 없으시죠?
어, 그래, 잘 있나?
예, 식사는요?
밥 먹었지? 니는, 어.
아, 다른 게 아니고 요번 설에
에헤이, 설에 뭐, 집합금지락하고 하는데, 우리 5인 넘으면 안 되겠다.
예, 예,
이번에는 고마 오지 마라.
예, 요번에는 어차피 못 갖고 예.
음.
그래갖고 요번에 아버지 안전하게 지내시라고 네, 선물 하나 보낼게.
에헤이, 또 뭔 선물 줄락하노?
그 아버지 그 집 지켜줄 그 용품이니까 그거 받으셔갖고 설치하시면 돼요.
어. 난 뭐, 그 설치 같은 거 잘 못 하는데.
그거 그 쉽게 할 수 있는 거 제 영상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 쉬운 거 맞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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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에.
<laughs> 그래, 알았다.
그래, 예, 그래 하나 보낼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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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 고맙다. 그래, 니도 복 많이 받고. 그래.
예.
그래, 안부 전해주고. 그래, 들어가자.
보자, 보자, 보자.
공연장이 이게 많더라고요.
아버지 찾아가.
공연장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통계상에 공연장이.
어이구. 예. 아이고, 택배 왔구나. 아, 예. 어이구, 또 뭔가. 어이구, 또 어떤 선물을 보냈나? 누가 보냈나? 어허, 우리 아들이 보냈구나. 아이고, 이게 말한 안전이라는 건가? 이거는 소화기. 아이고, 요즘 소화기도 이쁘게 나오네. 그러면 이거는 뭐지? 이거는 단독 경보용 감지기네. 아, 이걸 어떻게 설치하지? 우리 아들이 보내준 영상이 있다 했는데 영상을 한번 볼까?
전동기를 이용해서요.
요거 선을 연결하라 했다. 선. 아이고, 쉽네. 되는지 한번 볼까? 아이고, 잘 되는구나.
이번 설 명절에는 찾아가는 것 대신에 모바일로 안전을 선물하세요.